음, 크래쉬라는 용어 자체 충격이라는 얘기죠. 어, 기어의 충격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어, 내부에 특수장치 둔 거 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어, 동기 물림식의 synchro mesh 기구를 얘기하는 거다, 그죠? 어, synchro mesh 기구 중에서 어, 해당하는 기어와 어, 면접촉을 해서 회전수를 맞춰주는 장치죠. synchronizer, 뭐 링 관련된 얘기, synchronizer 단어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카운터 기어 같은 경우는 제일 마지막에 위치한 것을 카운터 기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뭐 helical 기어는 spur 기어, 즉 평기어와 또 평기어는 이렇게 가로로 어, 기어 치형이 나 있다라면 정면에서 봤을 때 helical 기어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 있는 치형의 기어를 helical 기어라고 얘기한댔고요. 아이들은 음, 후진 때 사용되는 기어를 후진 아이들 기어 혹은 아이들 기어라고 표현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백십이 번입니다. 자, 조속기 내부에 위치한 angle lying 장치 작용에 알맞은 것은 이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조속기 내외 위치를 해서요. 조속기가 이제 어, 엔진의 회전수에 따라서 어, 과도하게 높아지는 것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어, 회전수가 낮을 때, 낮을 때는 어떻게 분사량을 조금 더 보정을 해줘서 엔진이 부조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속기인데, 이 조속기를 뭐 통해 가지고 분사량을 제어하지만 음, 공기에 들어가는 정도 가지고 정밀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어, 진공도, 어, 흡입 공기 라인의 진공도에 의해 가지고 어, 랩 기어 움직여랑 상관없이 알맞은 연료량을 분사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뭐다? angle lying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페이지 이백십팔 페이지 보시게 되면 해설에, 해설에 어, 어떻게 작동되는지 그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에 백십삼 번입니다. 음, 백십삼 번 문제 보시면 전자제 디젤 엔진의 연료 분사 장치 중 common rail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common rail 같은 경우는 우리 축압기라고도 표현한댔죠. 축압기. 그러니까 일시 유체를 모아놓는 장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common rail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음, 자, 이거는 저압 펌프를 예, 전동식을 쓰는 방식에 대해서 일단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음, common rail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어, 간단하게 작동을 시켜도요. 보시면 알겠지만 어, 고압 펌프입니다. 고압 펌프에서 고압을 만들어내어서 이 고압을 어디로 보내는데, 여러분 보고 계시는 common rail 쪽으로 보낸다는 얘기입니다. common rail의 압력을 유지하다가, 높은 압력을 유지하다가 이씨유의 제어에서 인젝터가 작동되게 되면은 이 높은 압력이 어떻게 연소실 내로 어, 영향을 미친다. 어, 연료가 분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